이 시간에 그 훈련 기간 동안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10년도 6월 양재 모임의 직장인 초청의 밤을 통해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고 2011년 BTC I, BTC II를 거쳐서 2013년에 전도 폭발 1단계 훈련을 받았습니다. 지역 모임에서는 맡겨진 사역에 대해서 나름 열심을 내며 모임을 섬겨왔지만 정작 직장에서의 사역과 순원과의 맨투맨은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했었습니다. 좀 더 깊은 직장 사역과 섬김에 대해 고민하던 차에 대표 순장님의 권유와 직장에서 좀처럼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저의 모습을 보며 이대로 안 되겠다는 절박함이 저를 훈련에 지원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 훈련을 통해 누리게 했던 여러 가지 유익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훈련 전에 어렵게만 느껴졌던 직장에서의 전도와 양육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하신 것입니다. 훈련 초반에 그룹 전도를 할 대상 직장을 정하는 자리에서 마음속으로 제 직장이 아닌 다른 곳에서 그룹 전도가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랬습니다. 회사의 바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준비에 대한 부담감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뜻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이 따로 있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당초 그룹 전도의 계획은 전체 훈련생이 한 팀이 되어서 두 곳의 직장에서 그룹 전도를 진행할 예정이었습니다. 때마침 은평구청과 금감원에서 근무하는 두 분의 훈련생이 자원함으로 내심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우리 훈련 순장님들이 갑자기 들어오시더니 갑자기 계획이 변경되어 두 팀으로 나누어 그룹 전도를 진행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자원했던 두 분은 모두 다른 조로 배정이 됐고 저희 조에는 직장에서 그룹 전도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그 직장이 저희 직장밖에 없는 기막힌 상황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사회를 보며 이번 그룹 전도는 하나자산운용에서 합니다라고 장소 결정을 제 입으로 말할 때 뭔가 홀린 듯 했습니다. 잠시 마음을 추스린 후에 주님께서 하나자산운용에서 그룹 전도를 하시길 원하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생각 이후 훈련 순장님과 훈련생들을 함께 합심하여 금식 기도로 준비를 시작하였고요.
마음의 준비가 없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룹 전도 타이틀을 소풍, 즉 소중한 만남, 풍성한 잔치를 떠올리게 하셨고 함께한 팀원 모두 한마음으로 동의함으로 바로 초청장을 일주 만에 제작하여 홍보와 초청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하셨습니다. 너무도 예쁘게 제작된 소풍의 초청장을 보며 또 한번 주님의 예비된 손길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기대함으로 준비하는 가운데 역시 은혜의 자리에는 그만큼의 영적 방해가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걸림돌이 연속적으로 꼬리를 물었는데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63빌딩 건물 출입에 불가 통보, 대회의실 장소 사용의 승인 등이 제동이 걸렸지만 결국 금식으로 준비된 우리 팀의 기도로 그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치러진 그룹 전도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잔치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회사 신우회 직원들도 믿지 않는 동료들을 초청해서 복음을 전하는 경험을 통해 전도에 대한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기존에 양육하던 직장 동료 외에 두 사람과 새로운 양육의 관계를 맺게 되었으며 또 다른 동료들에게 양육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또한 몇몇 직장 신우회원들도 그룹 전도를 통해 전도에 대한 생각을 공유하게 되었고 기존의 수동적인 신앙인에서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룹 전도야말로 BTC3의 핵심 키워드인 재생산, 운동, 리더십, 동역을 한꺼번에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랍고 풍성한 잔치였습니다. 둘째로 저에게 주신 유익은 삶을 단순함으로 영적 베이직 라이프의 충성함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평소 베이직이 중요함을 알고는 있었지만 알고 있는 것과 하고 있는 것은 다른 것 같습니다. 훈련은 다소 산만하고 분산되어 있던 저의 삶의 패턴을 단순화하고 영적 생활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초급 강의 점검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삶의 중요성에 대한 강의안을 작성하게 됐는데요. 그 내용을 이해하고 암송하는 가운데 이 강의가 다른 이들에게 하기 위한 강의의 준비가 아닌 제 자신에게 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는 방법 중 가장 마지막 내용이 말씀, 기도, 증거, 교제의 베이직을 철저히 드린다였고, 강의안의 마지막에 성령 충만을 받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베이직임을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비로소 훈련 가운데 제가 성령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바로 베이직의 견고함이었고, 우리에게 과제라는 포장으로 주어졌던 성경 읽기, 기도 작성, 전도하기, 양육 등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을 인도해주는 핵심 가치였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저는 순장으로서의 역할을 어떻게 해야 할지 배우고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훈련 순장님의 성경 공부를 준비한 그 빽빽한 노트와 과제 말씀, 암송 등 베이직에 대한 철저한 점검을 통해 순장의 자세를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먼저 순장님이 솔선수범하여 개인의 삶을 진솔하게 오픈하며 대화의 문턱을 낮춰주셨고 순원의 어려움과 기도 제목을 깊이 있게 나누는 등 실질적인 모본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배우는 자이며 함께하는 동역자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의 전도계획 토의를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훈련 8가지를 그 원리를 구체적으로 배우고 또 강의를 통해 많은 순장님들의 실질적인 직장 사역과 순장의 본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들을 통해 직장과 지역 모임에서 순모임과 맨투맨 순원들을 도울 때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훈련 이후에 저는 하나자산의 전 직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며 재생산하는 제자를 세우는 일에 혼신을 다할 것이며 그들과 함께 동역하며 순법번식으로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영적 운동가로 비전과 꿈을 갖고 살아갈 것입니다. 이에 저는 하나의 밀이 썩어짐을 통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요한복음 12장 24절 레마의 말씀을 붙들고 인생 최고의 가치인 직장 선교를 위해 기꺼이 썩어지려 합니다. 이런 훈련 기간에 복음을 영접한 분 중에 컨설팅 프로젝트로 잠시 저희 회사에 있는 한 형제를 양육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는 회사를 복귀하여도 퇴근 후 지속적으로 맨투맨을 하여 계속 양육을 받기로 했습니다. 또한 직장 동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양육을 제안하며 신우회 모임으로 인도한 형제도 있습니다. 신우회는 이제 직장 내 복음을 전하며 제자를 양육하는 시스템으로 전환을 시도하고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이 실체화되고 진리를 위하여 죽거나 죽기를 결단하는 동역자들과 함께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할 것입니다. 이 모든 사항이 훈련의 유익이며 훈련을 통해 저에게 심어주신 하나님의 마음임을 깊이 느낍니다. 늘 엄격할 줄만 알았던 우리, 그렇지만 늘 관심과 격려와 때로는 무너질 줄 아셨던 우리 최봉호 대표님, 정도와 핵심에는 냉철하지만 뜨거운 마음의 소유자이셨던 송희정 순장님, 온화한 고백과 찬양을 드리는 우리 큰 누님 이은남 간사님, 책임 순장으로 부드럽지만 강한 미소로 훈련 분위기를 포근케 하셨던 적자 생존을 강조하셨던 우리 이석 순장님 어디 계시나요? <laughs> 겸손함과 따스함으로 늘 섬겨주신 거인 이상현 순장님, 제대로 기도하지 하고 있는지 제대로 물었던 기도의 제목에 직장의 모임 명단이 있었는데 직장 동료들의 명단이 없었다고 다시 물었던 박재현 순장님, 눈물로 평생 이 길을 함께 걷고 싶다는 너무도 본받고 싶은 우리 이영주 순장님, 또 훈련 중 기도와 관심으로 후원해 주셨던, 또한 방문까지 해주셨던 지역 모임 여러 지체분들, 평생 같이 갈 우리 훈련 동기생 모두 감사드립니다. 뒤돌아보면 이 훈련의 전 과정이 제게는 하나님과 떠나는 아름다운 소풍 그 자체였던 것 같습니다. 소풍 가운데 주님과 함께 걸었던 오솔길도 있었고요. 따스한 햇살처럼 마음의 평화를 주셨던 훈련 순장님들과의 깊은 교제, 소풍 갈 때 함께했던 훈련 동기생들과의 즐거운 대화와 아름다운 찬양들, 참 행복했었습니다. 훈련 이후에도 왜 그렇죠? 훈련 이후에도 주님과 함께 소풍을 누리며 나아가겠습니다. 끝으로 훈련의 모든 과정을 함께 걷고 뛰며 보조를 맞춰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며 그룹전도의 주제 말씀을 전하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